반갑습니다. 마, 많이 오셨습니다. <laughs> 초파일 지나고 뭐 한참 지난 것 같아요. 초파일 즈음에서 한번 쉬었고 또 초파일 지나다 보니까 뭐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그 하여튼 초파일 때는 마을의 노보살님들이 음식 공양 준비도 하시고 뭐 청소도 해주시고 불구도 닦아주시고 노보살님들이 거의 다 하셨어요. 우리 회원분들은 전부 이제 먼, 먼데 계시다 보니까 삼층에 계시는 한, 한 거사님, 젊은 거사님이 이틀 전에 오셔가지고 무거운 거는 그분이 다 날랐어요. <laughs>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만하게 또 해양이 됐고, 그 이제 <clears throat> 시골에 그 인구 소멸 지역이 많아요. 거기 그 영주시 장수면도 인구 소멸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칠십 대, 팔십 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자녀분들은 거의 이제 뭐 대구라든지 도시로 다 나가다 보니까 초, 초등학교에 입학생이 열네 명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장수면 자체가 지금 사라질 위기입니다. 문수면에 통합될 수 있어요. <laughs> 거기 뭐 파출소장님이 이제 새로 부임하셔갖고 오셨는데 예전에는 거기 경찰분들이 여러 분 계셨어요. 근데 요번에는 한 분밖에 없어요. 소장님이 직접 혼자 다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이제 인구가 이렇게 소멸되고, 그래 걱정이더라고. 그래 장수면이 장수가 무량수잖아요. 그래서 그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뭐 신도분들도 거의 다 돌아가시고, 그 이제 남은 분들이 이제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 이제 그 초파할 때 그 근처에 이제 부석사도 그렇고 내소사도 그렇고 거기 다녀오신 분들이 불자님들이 안 보인대. 초파일에. 참 심각하구나 이런 생각 많이 들고, 마침 또 어린이날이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서도 전반적으로 이 이제 불자님들이 절에 안 오시는 그런 분위기가 거의 고착화 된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에 점점 더 소멸되고, 이제 교회도 그렇다 하고요. 대만불교도 그렇답니다. 대만불교도 거의 노령화 돼가지고 젊은 분들은 절에 잘 안 나온대요. 또 뭐 신앙생활 해도 유튜브를 본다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다 하고, 이제 그런 시대가 완전히 변해가지고 코로나 전과 코로나 이후로 종교생활이 완전히 달라져 버려요. 경제생활도 그렇고 뭐 거기 적응을 못한 회사들은 막 도태가 되죠. 이제 그런, 그런 식으로 되고, 종교도 마찬가지겠구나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또 종교 자체가 지금은 막 통합되는 시대고, 외국에서는 뭐 불교하고 기독교가 완전히 믹싱이 돼가지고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요즘 추세 자체가. 그래서 성모 마리아, 예수님도 다 보살이에요. 관세음보살도 저거고 비트 존재라 해가지고 다 같은 그 성스러운 존재로 성인들로 봅니다. 그 서양에서는. 그래서 뭐 그런 이제 존재들은 불, 불보살님들은 이제 광명의 존재고, 그래 육신이 아니죠. 육신이 아니고 법성신인데, 극락세계 보살도 육신이 없잖아요. 대신에 법성신입니다. 진리의 몸이고 광명의 몸이에요. 그래서 이제 서양에 이제 거기 명상하는 분들은 뭐 <clears throat> 그 광명의 몸을 에테르체니, 메탈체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거기, 거기도 등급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미타 부처님은 뭐 최고의 빛의 존재죠. 무량한 광명, 무량한 생명, 무량한 사랑이니까요. 그 하나님 자리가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천지창조 이전의 자리고, 이제 그런 얘기들을 이제 서양 사람들이 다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종교 자체가 이제 그게 틀이 막 무너져 버려요. 그래 어떤 뭐 의례 의식이라든지 뭐 근본주의, 원리주의가 지금은 이제 많이 무너지죠. 왜냐 원리주의자들은 자기만 옳다고 하고 다른 종교를 배척하잖아요. 이슬람 안에서도 자기들끼리 싸워요. 전쟁을 하잖아요. 계속 전쟁하잖아요. 그리고 종교가 이제 제도화돼 버리면은 이 근본을 잃어버리고 다 사랑의 종교인데, 그러니까 지구촌의 대부분의 전쟁이 종교 전쟁입니다. 대부분이요. 뜯어보면 거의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런 시, 시대다. 그걸 많이 느꼈어요. 초팔 지나면서. 그래서 포교 이 전략도 좀 많이 바뀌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스님들도 유튜브도 하고 이게 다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사찰 자체가 생존이 힘들겠구나 이 생각이 많이 들어요. 사찰 경쟁 유지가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웬만한 큰 절 아니면은 공양주 보살님도 없어요. 스님들이 혼자 의식주를 다 해결하기 때문에 수행할 시간이 없어요. 그, 그런 이제 추세고, 출가하는 스님들이 뭐 조계종 같은 경우는 예전에 오백 명씩 출가하다가 지금 오십 명도 안 합니다. 그러면 절을 지킬 스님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보면은 매물로 나온 절이 그렇게 많아요. 그 영주시에서도 스님 없는 절이 몇 군데 있어요, 벌써. 신도 자체가 없어져 버리니까 유지를 못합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그래도 염불행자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모여갖고 염불한다는 게 굉장히 기적 같은 일이거든요. 사실 굉장히 희한한 일이고, 그렇게 큰 절에서 염불법회하고 철야하고 해도 이십 명 모이기가 힘들어요. 해인사 같은 데서 해도 염불법회 해도 이십 명도 안 모여요. 그 웬만한 큰 절에서 이번에 불산법회 하는 거 보니까 한 스물 몇 분 오셨더라고요. 예전에는 한 사십 명, 오십 명씩 왔었거든요. 계속 줄어들어요, 이게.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시세지만은 또 어떤 깨달음이라든지 불교에 대한 그게 유튜브로 다 이게 확산이 되기 때문에 또 그런 또 긍정적인 작용도 있어요. 절에 안 나가는 반면에 또 그런 명상이라든지 불교에 대한 관심도 많이 높아지고, 또 기독교하고 이 불교 간에 그게 이제 이렇게 접점이 많이 생겼어요, 이게. 왜냐하면 이제 뭐 미국이라든지 외국의 그런 깨달은 분들이 이게 말씀하시는 게 보면은 불교, 기독교 같이 갑니다, 이제는. 다 같이 가고 근본은 같다 이렇게 나가고 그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예수님 자체가 젊을 때 이제 서른 살까지, 열여덟 살, 서른 살까지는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그때 인도로 가서 이제 불교를 배웠다 이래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뭐 유럽에서 다큐멘터리로 다 제작이 됐잖아요. 그래갖고 유럽에서는 성당이 다 비었어요. 텅텅 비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불교를 공부해버려, <laughs> 공부했다 이래 나와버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clears throat> 그 천주교도 보면은 한국 천주교가 파워가 있어요. 제일 신심이 깊고 신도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교황님들도 한국 천주교를 최고로 칩니다. 그래서 성인들이 그렇게 많이 출현했고, 김대건 신부님 이후에. 그래서 저 돌아가신 그 교황님 같은 경우도 불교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 그런 분들이 보살입니다. 보살의 혜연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불교는 불교라는 틀이 없고 일체법이 개시불법이잖아요. 금강경에. 불법 아닌 게 없어요. 그래서 교황으로도 나오고, 뭐 테슬라 회장 그런 사람으로도 나오고, 뭐 애플 회장 그런 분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류를 이제 이렇게 막 이롭게 하는 거죠. 그런 존재로 나와서 이제. 그래 이제 보살로 이렇게 나오신 분들, 극락에서 오신 분도 많겠죠. 극락보살도 많겠죠. 근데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래서 이제 임강대사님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보살로 보라잖아요. 나 빼고는 전부 보살로 보라는 거예요. <laughs> 나만 범부고 전부 보살이라는 거예요. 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렇고, 원효 스님도 일체 경계가 본래 일심이라 하면서 일체가 아미타불의 화신이다 하잖아요. 이 아미타불의 법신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보고 듣는 전부가 아미타불의 화신입니다. 이게 사람이든 축생이든 일이든 물건이든 돈이든 전부 아미타불의 화신이에요. 생명체만 아미타불의 화신이 아니고 전부 다 아미타불의 화신이에요. 이제 그렇게 또 봐야 되고, 그래서 뭐 좋은 것만 아미타불의 화신이 아니고, 그 마고니도 아미타불의 화신이고 마고니도 보살의 화신이라 하잖아요. 마고니가 십지보살의 화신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파워가 막강한 거예요. 마고니를 이기기가 힘들어요. 십지보살이 되, 되니까. 근데 부처님도 마고니의 최후의 그 유혹인데, 최후의 유혹은 애혹, 애욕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왕의 세 딸의 유혹을 이제 이겨내고 이제 성불한다고 이렇게 묘-, 묘사가 돼 있잖아요. 물론 이제 뭐 보신의 부처님, 법신의 부처님은 이미, 이미 구경성불했죠. 그렇지만 육신으로 이제 그 응하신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 성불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이미 이제 법화경에 보면은 부처님은 구경성불에 있어요. 이미 무한겁 전에, 공겁 전에 다 성불에 있습니다. 근데 부처님만 성불에 있는 게 아니고 중생도 다 성불에 있더라는 거예요. 깨, 깨닫고 보니까 일체 중생이 실유불성이고 그 본각의 자리는 다 깨쳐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번뇌, 망상, 집착, 무명, 업식 때문에 자기를 못 보는 거예요. 본래 자기를 못 보니까 중생으로 사는 거죠. 고통스럽게 사는 거죠. 근데 못 깨쳐도 다 불생불멸이에요. 안 죽습니다. 죽을래야 죽을 수 없어요. 근데 이제 고통스럽죠. 그래서 일단은 윤회를 벗어나서 극락으로 가라는 거고, 극락에 가면은 뭐 다 이제 그, 그때부터 보살 공부고 성불학교잖아요. 저절로 공부가 되고 그냥 새소리, 바람소리, 물소리가 다 공부잖아요. 일단은 이제 이 고통스러운 몸이 없으니까 공부가 저절로 돼버려요. 그래요. 업식으로 살다 보니까 막 괴로운데, 일단은 몸이 없고 법성신이다 보니까, 깨달음의 몸이다 보니까 생각만 하면은 그냥 뭐 우주 끝까지 가죠. 생각만 해도 가잖아요. 생각으로는 우리도 뭐 미국도 가고 금방 가잖아요. 그런 도리로 이제 그 무량수경에 보면은 매일 그냥 시방 제불을 친견한다 하잖아요. 그게 그런 도리입니다. 이게 육신으로는 불가능한 얘기지만은 그런 깨달음의 몸이고 광명의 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요, 요번에 초파할 때는 요, 요, 요 책을 이제 법보시로 했습니다. 초파를 기념으로 해서 법보시 한 분들도 다 이 뒤쪽에 이름을 넣었어요. 그래서 가족분들도 이제 부처님 이제 불법과 인연을 맺어주는 그런 의미로 했고, 등을 다신 분들도 여기 다 이름을 같이 올렸어요. 또 여기 이름 법보시만 한 분들은 또 등을 또 같이 달아드렸어요. <laughs> 왜 그러냐면 등이 빈자리가 많거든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참 이 법등을 밝히는 게 사실은 진짜 연등이거든요, 이게요. 그리고 여 능엄경 염불원통장을 이렇게 정토법문으로 이렇게 해설한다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이 원영대사님이 이제 여기 원영대사님이 이거를 해설을 한 겁니다. 능엄경 염불원통장을. 이분이 이제 능엄경으로 깨쳤어요. 능엄경으로 깨치고 또 선도 깨치고 해가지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정토종에 기여를 했고 중국 불교협회 초대 회장을 지냈습니다. 하여튼 이분의 능엄경 강의는 그냥 뭐 중국 최고였어요. 그래서 구름처럼 몰리고 그랬었죠. 근데 하여튼 그분이 이 능엄경의 염불원통장을 정토법문으로 해석했으니까 굉장하겠죠. 그거 굉장합니다. 이분이 해설한 뭐 능엄경 해설서도 굉장하겠죠. 또 이분이 이제 <clears throat> 꿈에 다 극락을 또 친견하고 아미타 부처님 친견하고 법문도 다 들은 분이에요. 또 임사체험도 하고, 임사체험을 해보니까 뭐 자기 몸뚱이가 저기 죽, 죽은 듯이 있잖아요. 그런 걸 다 체험한 분이에요. 그리고 요 보시면은 사십사 페이지요. 한번 보실래요? 왼쪽에. 왼쪽. 그래요. <clears throat> 보시면은 이분이 이제 능엄경으로도 깨치고 선도 깨치고 정토 법문도 다 저거 한 분이지만은 수행을 해보니까 염불이 가장 온당하다 이거예요. 말법 시대에는 말법 시대에는 염불이 가장 빠르고 쉽고 확실한 그런 이제 지름길이다, 성불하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보시면은 나는 일찍이 꿈속에서 극락세계와 아미타 부처님을 배웠고 설법도 들었다. 그때 아미타 부처님께서 나에게 스스로 수행하여 다른 이를 교화하고 염불의 발원법을 수지하라고 말씀하셨다. 그 이런 꿈을 꾸니까 이제 정토 법문을 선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나는 삼십육 세부터 선과 염불을 함께 닦았고 삼기의계를 줄 때나 경전을 가르치는 법회에서 대중에게 발심하여 정토에 왕생하기를 발원하라고 권하여 왔다.
수행 가운데 염불이 가장 온당하다. 그러니 마땅히 지명염불, 즉 칭명염불로 정행을 삼고 여러 가지 선업을 닦는 것은 조행으로 삼아야 한다. 그래서 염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그 자체에 계정의 사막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할 때는 저절로 계율이 수지가 되잖아요. 나쁜 짓을 못하게 되니까. 또 염불하는 순간은 딱 선정으로 들어가잖아요. 아까 우리 해봤지만은 다 몰입이 되잖아요. 그래서 근접 삼매로 빨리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고 이제 염불 하다 보면은 저절로, 저절로 자기 본래 면목이 깨어납니다. 이게 그게 그 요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불가방편 자득심계라 해가지고 방편을 빌리지 않아도, 않아도 저절로 마음이 열린다고 돼 있어요. 염불원통장. 그러니까 굉장히 수승하죠. 방편 없이 최고의 그 이제 수행법이 되는 이제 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저 보면은 환성자기라는 글이 나와요. 성성 환성자기라 해가지고 소리소리 본래 자기를 불러 깨워요. 염불하는 순간순간이. 그게 환성자기입니다. 불을 한자, 일개월 성자, 자기라는 것은 본래 면목을 얘기합니다. 예. 우리 중생의 이 육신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본래의 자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미타불 아미타불 할수록 본래 자기가 깨어나요. 저절로요. 그래야 계정해야 할 때 해가 저절로 이루어지죠. 그래서 뭐 육바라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아미타불 하면은 보시바라밀이 딱 돼버려요. 아미타 부처님한테 염불 공양을 올리잖아요. 그거보다 큰 보시가 없어요. 돈이 없는 분들은 염불 해버리면 돼. <laughs> 보시, 보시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보살 수행의 주, 보살 수행은 극락보살도 보시 바라밀이 맨 첫째입니다. 그래서 제불 보살님한테 꼭 공양을 올리잖아요. 보살님들도 공양합니다. 그래서 보살님께 예배를 하고 꽃을 올리고 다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 지계잖아요. 아까 지계를 했고, 그 다음에 인욕바라밀. 염불하면서 뭐 다섯 시간 뭐 불칠법회 하면은 인욕이 저절로 되죠. 그래서 그 동림사도 가봤지만서도 두 시간을 계속 걸으면서 염불해요. 그러면 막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인욕이 저절로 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소변이 마를 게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서 그 하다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거기 막 몇천 명이 같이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옵니까? 그래서 기저귀를 차고 합니다. 그 노인분들은. 그래야 이제 뭐 그걸 버틸 거 아니에요. 하루 종일 할 때도 그렇고, 뭐 하루 뭐 십만 독씩 할 때도 그렇고.
그렇게 인욕이 되고, 또 정진이 저절로 되고요. 정진바라밀, 또 선정바라밀, 아까 얘기 선정도 저절로 되고, 또 지혜바라밀, 아까 계정혜 할 때 됐잖아요.
와,
나무아미타불 해버리면 계정혜하고 육바라밀 다 갖춰져 버려요. 그게 희한하죠. 희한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염불수행이 가장 온당하다 하는 거고, 그런 이제 보살님들도, 이 용수보살님도 그랬지만은 예배, 찬탄, 간찰, 발원, 회향이 저절로 다 돼버려요. 그게 염불, 나무아미타불 할 때 나무아미타불 딱 하면은 아미타 부처님한테 예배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또 찬탄 되잖아요. 찬탄, 제불의 왕이잖아요. 광명극존이잖아요. 모든 부처님의 왕이에요. 또 광명 중에 가장 밝은 광명이잖아요. 무량광이니까요. 그러고 예배, 찬탄, 간찰, 소리를 간하잖아요. 간자재 보살이 조견오온 하잖아요. 오온을 비춰보잖아요. 비춰보는 게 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무아미타불 할 때 소리를 우리가 간하게 되거든요. 또 망상이 일어나면 망상이구나 딱 알아요. 그럼 망상이, 망상을 없애려고 하면 안 되고 바로 나무아미타불 해버리면 망상이 흔적도 없어요. 망상을 없애려고 하면 안 됩니다. 없애려고 하면 더 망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냥 무시해야 돼요. 개무시하고 나무아미타불로 딱 가야 됩니다. 그래서 망상이 일어나면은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그냥 이렇게 무심하게 보면서 나무아미타불로 딱 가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예배, 찬탄, 간찰, 또 발원이 되잖아요. 나무아미타불 하면은 왕생극락하겠다는 발원이 저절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신원행이 저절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또 나무아미타불 하면 내가 이제 이 왕생 성불해갖고 중생을 제도하겠다는 그 회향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무량수경 보면은 보리심이 중요하다 이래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공큰 스님도 발보리심 일향전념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항상 보리심이 먼저 들어갑니다. 보리심이 없으면 여차하면 사도로 빠져버려요. 나무아미타불도. 여차하면 이상한 데로 빠져, 빠져버리더라고요. 그 염불을 많이 한 분들도. 그래서 보리심이 그렇게 중요, 중요합니다. 뭐 티베트 불교는 뭐 보리심을 제일 중요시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무아미타불 할 때 이제 그 오 년 법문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와,
그러니까 희한한 거고, 이 이제 이 스님께서는 원영대사님은 수행 가운데 염불이 가장 온당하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국 불교협회 회장님들 보면은 거의 염불 수행을 같이 합니다. 참선한, 참선한 선지식들도 염불을 같이 이렇게 다 주창을 해요. 중국 불교 회장님은 다 그렇습니다.
동림사 회장, 동림사 그 방장스님도 중국 불교협회 회장을 지냈잖아요. 그때 그 독림대불을 세운 거예요.
어.
그 권력이 생기니까. 중국 불교협회는 공산당 하부 조직이에요. 공식 조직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냥 문체부 산하에 그냥 이렇게 종교단체로 되어 있지만은 중국에서는 권력단체예요. 중국 불교협회가. 그래 파워가 있죠. 그때 이제 그 동림사 대불이 이제 그, 그 산 꼭대기에 도로를 다 놓고 이게 다 정부 예산으로 된 거겠죠. 절 예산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 대불을 못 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 말세에 이제 그런 큰 스님이 대불을 모시고 동림사가 이제 그렇게 이 조계종, 아, 정토종의 조종으로서 그렇게 대불을 모신 게 우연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한 지금 한 오 년 됐을 거예요. 대불을 모신 게. 그러고 이제 무량수여래도 가고 이제,
음.
이제 다른 스님들도 신도님들 모시고 가거든요. 점점. 그 점점 더 이제 알려지죠. 점점 더 알려지고 이제 이 정토 염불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그 또 이 참배 코스가 되거든요. 그 뒤에 보왕삼매참은 그 용두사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유튜브 보시면 이제 보왕삼매참이 왜 중요한지 그게 나옵니다. 하량거 대사님의 역작 중에 우리 요 빨간 책 안에 있는 정수처배라고 있어요. 정수처배도 이제 그것만 하면은 저절로 염불이 되고 또 차, 참회, 참, 참회가 되고 또 예불이 되고 저절로 오념 수행이 되도록 해놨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예배, 찬탄, 관찰, 발원, 회향이 다 되도록 정수처배를 하량거 거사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러고 요 보왕삼매참은 참회 수행 위주로 딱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수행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참회라는 거예요. 참회 없이, 없이는 모든 수행이 이 사상 누각이라는 겁니다. 모래 위에 저, 이렇게 집을 짓는 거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 참회가 안 되고서 뭐가 되겠어요? 이게 바뀌질 않아요, 우리가. 그래서 모든 수행하는 분들이 보면은 안거 들어갈 때는 꼭 참회를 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문수다라를 한다든지 대비주를 한다든지 삼천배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고 스님들이 이제 안거 들어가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 업장이 녹아야 이제 이렇게 이 이제 그런 자기 해명이 드러나거든요. 요 칠십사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밑에 줄 밑에서 두 번째 보시면은 다른 방편을 빌리지 않고도 스스로 마음이 열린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예, 불가 방편 자득 신계거든요. 한 번 더요. 이 염불의 특징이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념과 염불하는 이제 현상적인 염불을 사념이라 하거든요. 사념과 관련하여 즉 염불 법문은 수승하고 특이한 방편으로 그래서 염불 법문은 하근기 중에 하근기도 해요. 뭐 불교도 모르는 분도 하잖아요. 그렇지만 십지보살까지 해요. 제일 뭐 십지보살이 그냥 어? 여기 팔대보살님, 극락 팔대보살님, 문수보현, 지장, 관음, 세지, 허공량 보살님, 이런 보살님 밑이 십지보살이에요. 그 굉장하잖아요. 마왕 파순이 십지보살이라 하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리고 십지보살까지 염불을 놓지 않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극락보살들은 극락에서도 염불합니다. 염불하고 거기서 이제 화엄경이라든지 법화경을 다 공부해요. 금강경도 하고 다 합니다. 부처님이 법문하는 거예요. 강경설법하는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염, 염불하니까 무슨 법화경도 필요 없고 화엄경도 필요 없고 이런 얘기하면 안 돼요. 본인이 그걸 오랫동안 한 분들은 또 그렇게 수지독송 기회가 있을 때 하면 좋고, 또 법회가 있으면 또 참여도 하고 하면 좋아요. 그 나머지 시간은 염불하는 거예요. 아미타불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극락에 가면은 또 해야 되니까. 근데 미리 한 분들은 빨리 깨닫겠죠. 금방 깨달아 버려요. 여기서 요 백 년 동안 한 게 그렇게 주-, 중요합니다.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 요, 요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뭐 여기 하루가 극락에 백 년 정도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중요도로 따지면은. 그러니까 여기 뭐 한 다섯 시간 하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가요. 그래서 이거는 특이한 방편으로, 그래서 정토법문을 특별법문이라고 합니다. 뭐 정토법문 빼고는 전부 다 자력수행이에요. 다라니를 하든 뭘 하든 전부 자력수행이거든요. 근데 정토법문은 불력수행입니다. 부처님의 위신력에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그래서 특별법문이라 하는 거고, 나는 힘이 없지만 부처님 힘으로 가기 때문에 훨씬 빠르죠. 파워를 금방 얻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 이 아미타 부처님의 사십팔 대원 그걸 독송하고 수지 독송하고 신수봉행하면은 아미타 부처님의 힘이 내한테 전수가 돼요. 지혜도 전수가 되고 그래야 되, 되거든요. 그래서 무량수경을 독경할 때는 아미타 부처님이 내한테 간증을 하는 거 똑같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는 거예요. 말하자면 <laughs> 간증이라는 게 기름 부음 받는 거예요. 지혜를 전수받는 거고, 또 이제 무아무심으로 들어가면 아미타 부처님과 하나가 돼버려요. 그러면 그 위신력이 또 드러나기도 하고 또 지혜가 일어나고, 그러면 내가 이제 범부지만서도 아미타 부처님 화신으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미타 부처님 심부름꾼으로 역할을 하는 겁니다. 포교도 하고 이래 되거든요.
그래, 그 거제도의 장현정 연우님 그 내부는 이제 가정 염불법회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마음을 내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그, 그게 그 마음 내기 쉽지 않아요, 그게. 자기 가정을 오픈해가지고 이렇게 그 한다는 게 대단한 겁니다, 그게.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뭐, 신경이 많이 쓰이잖아요. 그 몸이 되면은 또 뭐 지역 법회가 될 수도 있고, 이래, 이래 되거든요. 근데 그 원력을 내고 안 내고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그게. 일단은 그런 원력을 낸다는 것은 내 개인적인 삶보다는 이 모든 사람을 위한 삶이잖아요. 한 명이라도 더 극락 같이 가자는 거잖아요. 자기한테 이익이 하나도 없어요. 이익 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 염불하는 스님들도 그렇고 마찬가지거든요. 같이 염불하는 이런 원력에 의해서 나온 겁니다. 그거를 이제 존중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본성이 드러나도록 돕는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성성환성자기예요. 소리소리 본래 자기를 불러 깨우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본성이 드러나도록 돕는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염념분리본전이라 해갖고 생각 생각 본전을 떠나잖아요. 본전이 뭐겠습니까? 본전이 불성자리고 하느님 자리고 아미타 부처님 법신 자리입니다. 염불하는 순간 그게 계속 접선이 되는 거예요. 이제 뭐 티비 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라디오 주파수 딱 맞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오히려 관상, 그 상을 보거나 형상을 보거나 또 관상, 또 이미지를 생각하거나 참구하는 것도 빌리지 않는데, 이제 염불도 이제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나무아미타불 하는 이것은 무엇인가를 하도록 하는 분들이 있어요. 감산대사님이 이제 그런 법문을 많이 남-, 남겼고, 참선하는 분 중에 이렇게 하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것도 효과가 있고, 결국에는 또 이렇게 이 정토 법문으로 들어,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것도 빌리지 않는데 어찌 기타 법문이겠는가. 그래서 이제 그런 이런 이제 여러 삼십칠 조도품을 빌리지 않고도, 방편도 빌리지 않고도 가장 빠르고 수승한 수행법이다, 이런 겁니다. 이 염불법문이 그런 말씀이고.